지냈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부터 삼손 이야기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제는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에 얼마나 정성스럽게 삼손을 준비시켰는지를 함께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례적으로 아마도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 성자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삼손의 그 이름 모를 어머니에게 수태고지를 미리 하셨습니다. 그래서 태어나면서부터 나실인으로 성별하도록 하셨고, 삼손뿐만 아니라 그 어머니까지도 실제적인 나실인으로 살도록 그렇게 성결한 삶을 살면서 아기를 준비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영적으로 타락하고 혼탁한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온전한 헌신으로, 더욱더 성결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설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그런 말씀을 그래서 어제 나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장들을 보면은 바로 그 다음 이야기에서부터 삼손은 그 나실인의 서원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삼손의 출생 이야기가 기록된 13장 마지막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그를, 삼손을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The Spirit of the Lord began to stir hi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삼손, 신약시대처럼 삼손 안에 내주하여서 같이 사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이 그의 마음을 격동시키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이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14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장성한 삼손이 블레셋 여인 보고 결혼하겠다고 떼쓰는 장면입니다. 그의 부모는 물론 반대하죠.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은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시키신 것이기 때문에 부모는 그것을 반대합니다. 하지만 삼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떼를 쓰고 기어이 그 여인을 취하고 맙니다. 그 뒤에 성경 기자는 이렇게 덧붙이는데 이것이 여호와께서 나오는 일이다 라고 씁니다. 혹시 잘못 오해하면은 하나님께서 삼손으로 하여금 일부러 이렇게 죄짓게 하신다 그렇게 이해하게 되기가 쉽지만 그런 얘기는 아닐 테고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이런 죄악된 것으로부터, 삼손의 죄악된 것으로부터 선한 것을 만들어 내시는 분이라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일 겁니다. 잘못된 결혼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잘못된 결혼을 통해서도 오히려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무찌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내시는 그런 의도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그 뒤에 계속해서 이 결혼 덕분에 블레셋 사람들과 교통하게 되고 블레셋 사람들을 많이 해치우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이어지게 되죠. 성경 기자가 의도한 것은 그런 의미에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었다, 그것을 의미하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삼손이 딤나의 포도원에 이르렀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죽은 사자의 주검에서 꿀을 취해서 먹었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그리고 이방인 청년들과 함께 결혼의 잔치를 벌였다라는 이야기 나옵니다. 나실인의 서원 다 깨뜨리고 있습니다. 포도에서 난 것은 씨나 껍질조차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또 죽은 시체를 건드리지 말고 부정한 것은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나실인의 서원에 대해서는 전혀 개의치 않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아마도 술도 먹는 것 같고 죽은 사자의 주검에서 부정한 것에서 먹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15장에서는 그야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삼손 이야기, 슈퍼히어로처럼 블레셋 사람들을 신나게 때려잡는 모습들이 계속되는데, 이 싸움도 가만히 보면은 굉장히 개인적인 싸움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열망이나 블레셋 사람들을 정복하고자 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신 소명을 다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결국 유다 사람들 3,000명에 의해서 결박을 받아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집니다. 이때 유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인데 너는 왜 블레셋 사람들을 그렇게 괴롭히느냐 그러면서 유다 사람들이 오히려 삼손을 붙잡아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기게 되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의 흐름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삼손은 그냥 순전히 개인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었고 그렇게 소란을 벌이기 때문에 유다 사람들이 그렇게 삼손을 넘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16장에서는 그 유명한 들릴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술과 부정한 음식에 대한 서원을 깬 그 삼손이 이제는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는 그 마지막 나실인의 서원까지 깨버리게 되는 사건이죠. 삼손과 들릴라 이야기는 삼손 이야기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일 겁니다. 1949년도에 영화로 만들어져서 저도 어릴 때 본 기억이 나는데 굉장히 크게 유명해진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도 수많은 화가들이 이 삼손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그림을, 명화를 많이 남겼어요. 그림 하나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그림인데 로비스 코린스라는 화가가 그린 눈먼 삼손이라는 작품입니다. 그림을 잘 보시면은 다른 그림들 같이 굉장히 멋진 화려한 영웅의 모습으로 그리고 있지 않아요. 그냥 중년의 아저씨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눈은 저렇게 뽑혀서 피를 흘리고 있고 굉장히 처참하고 또 추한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태어났던 사람, 수태고지를 받고 하나님의 신성한 보호하심 가운데 태어났던 삼손의 지금 모습이 이렇다라고 이 화가는 상상했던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힘이 많았던 사람이지만 지금의 모습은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이방 사람들의 종 노예로서 그들을 위해서 재주를 부리는 어릿광대로서 참 비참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로부터 성결한 삶을 하나님께 서원하면서 정성스럽게 기도 가운데 키워낸 아들인데 지금 저렇게 세상에 놀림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삼손을 가리켜서 성욕 과잉의 어릿광대다, 그렇게 신랄한 표현을 써서 비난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표현이 정말 과하지 않다 싶을 정도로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소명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그 서원들을 우습게 여겼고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서 살질 못했습니다. 그냥 자신의 욕망을 따라서 자신의 욕망만을 추구하며 살아왔고 그 결과가 이것입니다. 이 그림은 계속 띄워놓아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참 드라마틱하다 할 정도로 애잔하죠. 26절 말씀에 삼손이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는 이 앞장에 그 블레셋 사람들 신나게 무찌르고 나서 목이 말라서 내가 지금 목이 말라 죽겠습니다 하나님, 그것 한 번, 그리고 죽기 전에 마지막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소서, 딱 두 번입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다라는 이야기도 나와 있지 않고요. 그저 자기가 굉장히 필요할 때 하나님께 원망하듯이 이 마지막에서는 하나님께 간절히 다시 한번 힘을 구하는 그게 전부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인데 하나님과 교통한 것은 그게 전부입니다. 그 앞세대 사사들이나 그 이전 모세 여호수아와 비교해 보시면은 엄청난 차이죠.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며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그 일들만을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그 방법대로 해왔던 것에 비교하자면은 또 다른 그 사사들도 여호와의 영에 붙들림 받아서 자신의 소명을 이루기 위한 전쟁들을 싸웠던 것을 생각하면은 지금 이스라엘의 사사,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 삼손은 너무나 심각하게 퇴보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는, 삼손의 이야기는 어느 모로 보아도 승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록 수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몰살하고 개인적인 원수를 갚았다 하지만 정말 삼손의 개인적인 싸움이었을 뿐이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스라엘의 사사 삼손은 성공적으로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영적인 암흑기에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다시 되돌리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스라엘을 이끄는 데 그 사명을 성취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그런 주석도 썼어요. 삼손의 이 이야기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아무리 은혜를 부어주시고자 하여도 사람이 거기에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 수 없다. 이런 주석도 보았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만 생각하면은 그 이야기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의 출생 전부터 부목부터 이렇게 준비시키시고 삼손에게 그 뛰어난 힘과 은사를 부어주심에도 불구하고 삼손이 거기에 응답하지 않으니까, 삼손이 거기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그 정성어린 은혜들이 아무 열매 맺지 못하는 실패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바라보면 그렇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실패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이 좌절되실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의 속성이 그렇게 무위로 돌아가고 사라지는 그런 이야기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사사기 이야기가 끝나고 바로 룻기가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바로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라고 일컬어지는 사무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은 달랐습니다. 삼손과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기도의 어머니 한나가 간절하게 기도한 끝에 그 아들을 받았고, 사무엘과는 다른 양상으로 그 어머니의 서원에 의해서 하나님께 그 아들이 드려졌습니다. 그 아들은 삼손과는 달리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하나님께 순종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최후의 사사이자 이스라엘의 가장 뛰어난 선지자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긴 호흡으로 보자면 삼손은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이후에 이어지는 모든 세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공적으로 경종을 올려주십니다. 너희들의 세대는 어떠하냐? 너희들의 세대는 너희들에게 부어준 나의 은혜와 은사를 잘 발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고 있느냐?
지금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싸움을 싸우고 있느냐, 아니면 그저 너희들 자신만을 위한, 너희들 자신만의 개인적인 욕망과 소원을 위한 그런 싸움을 싸우고 있느냐. 너희들은 혹시 너희들에게 부어진 그 큰 은혜, 은사에도 불구하고 그저 세상의 놀림감이 되어 있지는 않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들에게 물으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이 삼손의 이야기가 정말 많이 공감이 갑니다. 돌이켜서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에게도 적지 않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적지 않은 은사를 부어주셨습니다. 더 젊었을 때는 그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신 것, 저에게 말씀해 주신 것, 저에게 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자면은 결코 큰 은사가 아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은사들을 부어주신 것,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자신은 그걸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스스로 두려워하고 스스로 의심하고 늘 그렇게 불안해하며 살았습니다. 사역을 시작한 이후에도 늘 그랬어요. 스스로의 아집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내 자신을 증명하기 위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그런 사역밖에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지금의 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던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에 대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많은 죄와 허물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저렇게 힘을 다 잃은 모습으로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 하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저 삼손의 모든 죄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 기도까지 들어주시는 하나님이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그 호흡, 긴 호흡의 역사 관점에서 보면 저기서 삼손이 블레셋 사람 수천 명 더 죽인 것이 무슨 그리 큰 의미가 있을까요? 그 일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큰 변곡점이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손은 그냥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 죽었다라고 이야기가 끝나더라도 전혀 아무런 달라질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렇게 모든 서원을 다 깨뜨리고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의 뜻을 전혀 따르지 못한 삼손에게도 마지막 순간 자비를 베푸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죄 많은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실지 모른다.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싸워야 할 싸움을 싸우고 적게나마 성취해야 될 소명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 주실지 모른다. 그런 소망을 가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 고난주간 마무리하면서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앞선 세대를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지난 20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온 세계 열방에 정말로 엄청난 성령의 불같은 역사를 쏟아부으셨습니다. 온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했고 이전 세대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들을 경험했습니다. 인간 역사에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던 세대들이 바로 우리들 앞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연, 교회는 과연 그 은사들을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 왔는가? 그 은사들을 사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왔는가? 그래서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과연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독교의 쇠퇴를 경험하게 되었을까? 혹은 저 삼손의 저 모습이 지금 세상 사람들의 놀림감과 손가락질의 대상이 된 교회의 모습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도 다시 한번 기도해야죠. 하나님, 우리를 생각하옵소서. 이번만 우리를 강하게 하사, 이번만 우리를 강하게 하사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불같은 성령을 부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힘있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해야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를 너무나 모자라고 죄 많은 우리들이지만 그 기도를 결코 모른 채 하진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